금강선은 39세이다. 82년생인 그는 올해 2022년 39세이며 같은 82년생 연예인으로는 손예진, 한가인, 비 등이 있다. 현재 해외에서도 2022년 2월 11일에 정식 오픈하는 로스트아크 글로벌 서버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빛광선, 아니 빛강선의 로아온 Q&A, 크리스마스 유저들과의 소통, 새해 인사 등 그의 행보에 많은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 해외 금강선 반응 중 요시다피의 언급이 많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요시다피는 요시다 나오키 PD를 줄여 말하는 것이다. 요시다 나오키는 우리나라에 많이 알려지지 않은 파이널 판타지 14의 현재 메인 PD로서 그 당시 메타크리틱 49점, 유저 점수 3.9점이라는 처참한 점수로 망해가고 있던 게임성과 스토리를 과감하게 종결시킨 뒤 새로운 에피소드로 변경하고 프로듀서 레터라이브, 국내에서는 요시다 나오키에게 물어봐 라는 이벤트를 활성화해 플레이어와 운영진이 소통하는 방송을 만들어 결국 메타크리틱 92점, 유저평가 9.5점을 달성한 PD이다. 2020년 로아온에서 빛강선 PD의 사랑이 담긴 편지 아이템을 분해한 뒤 한 번 더 갈아버리면 모코코 아바타를 얻을 수 있는 Easter egg가 존재했습니다. 바로 다음 해에 로아온 감사 편지에도 Easter egg가 있을 거라는 사람들의 기대에 힘입어 크리스마스에 맞춰 금강선 PD가 유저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게 됩니다. 여기서 리베하임, 해바라기 섬, 속삭이는 작은 섬, 휴양지 그라비스 섬을 언급했고 각 섬에 있는 NPC에게 편지를 가져다주면 이고바바 아바타를 주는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빛강선의 생일은 1월 28일입니다. 깔깔앵무님, 다주님, 박서림님, 신선한 망치님 및 많은 로스트아크 유저들이 고마움을 전하기 위해 뜻을 모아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내용으로는 유저 감사 메시지북, 감사 선물, 판교역 1, 4번 출구 응원 광고, 그리고 모금 행사도 있습니다. 목표 모금액은 1,400만원이며 2022년 1월 3일부터 총 3회 모금 후원으로 1월 18일 현재 1차 62만원, 2차 930만원의 모금액이 모였고 3차 모금이 추가로 진행 중입니다. 이번 응원 광고 및 유저의 감사 선물을 기획 추진한 깔깔앵무님의 포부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로아가 유저와 소통하며 낭만을 찾아줬듯 이번엔 우리 유저가 낭만을 찾아주고 싶었습니다. 판교역에선 단 한 번도 게임을 위해 응원 광고가 열린 적이 없다고 합니다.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이 계획이 성사된다면 다른 게임도 이를 보고 부러워하여 전반적인 유저 기만 행태의 분위기를 바꿀 계기가 될 수도 있고 무엇보다 우리 로아팀에게 추억과 자부심을 남겨줄 수 있습니다. 너 그 게임 만드니? 응. 나 로아 만들어.